천태종 평택 법장사가 신축 법당 건립 불사의 첫 삽을 뜬 지 삼 년 만에 삼존불과 상월원각대조사 존상을 모신 대웅보전을 낙성하고 지역 포교를 선도할 천태도량으로서의 면모를 일신했습니다. 법장사 불자들은 새 법당에서 흔들림 없는 용맹정진을 다짐했습니다. 법장사는 시월 십일 오전 열 시 신축 대웅보전에서 삼존불과 상월원각대조사 존상, 각 후불탱화 점안 봉불식에 이어 경내 앞마당에서 낙성법요식을 봉행했습니다. 점안식 후 도용종정예하, 원로원장 정산스님, 총무원장 문덕스님, 종의회 의장 무원스님 등 종단 대덕스님들은 대웅보전 앞마당에서 낙성 기념 테이프를 절단했습니다. 이날 낙성한 법장사 신축 법당은 대지면적 이천육백삼십여 평, 연건평 천육십여 평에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규모로 주심포 양식으로 건립됐습니다. 낙성식에 앞서 이천십팔 년 십일월 오일에는 신축 법당 건립 불사를 위한 기공식이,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오일에는 상량식이 봉행됐습니다. 낙성 법요식에서 도용종정예하는 옥호의 금색 광명 누리에 가득하고 크나크신 지혜와 자비의 손길 들이우시니 불사회향의 공덕이 삼처에 원만하여라. 지극정성 다하여 부처님을 모시니 중생의 불심도 환하게 빛나는구나. 장엄한 정각에 불보살님 나투시여 크나크신 가피 속에 팔부성중 옹호하니 거룩하여라. 천태의 정법 도량을 건설하며 국운융창과 중생의 행복을 일심으로 발원하며 봉불의 기쁜 마음 함께 나누며 성불을 향해 더욱 힘차게 정진하라고 법어를 내렸습니다. 이어 총무원장 문덕스님은 치사를 통해 오늘의 낙성을 통해 어려움도 새로운 공덕이 되어 중생계에 회향될 것이라며 새로운 도량에서 삼 대 지표를 실천하며 주경야선의 수행 종풍을 이어나가는 동안 모든 불자에게 해탈지견의 밝은 광명이 함께하고 도량에는 청정한 불조의 혜명이 깃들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많은 것이 제한되고 많은 것이 변해가는 시기에 불사를 진행하며 어려움도 적지 않았겠지만 이제 오늘의 낙성의 계기로 그 모든 어려움도 새로운 공덕으로 중생계에 회향될 것입니다. 법장사 불자 여러분은 이 도량이 일불성의 더 높은 가치를 실천하는 최상의 법화 도량이 되도록 갈청 정진해 주시기 당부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새로운 도량에서 애국불교, 생활불교, 대중불교의 삼 대 지표를 실천하며 주경야선의 수행종풍을 이어가는 동안 모든 불자에게 해탈지견의 밝은 광명이 함께하고 도량에는 청정한 불조의 혜명이 깃들 것입니다.
앞서 법장사 주지 거성 스님은 개회사에서 법장사가 모든 불자에게 마음이 편안하고 부처님 법을 깨달아가며 개인의 인격이 증장되고 완성되는 도량으로 평택시의 중심 사찰이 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저희 법장사는 부처님께 경외로움을 표하고 무명에 고통받는 저희 중생들에게 낫두시어 부처님의 진실한 법으로 저희를 제도하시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아 깨달은 법으로 일체 중생을 제도하겠습니다란 서원을 담아 조성하였습니다. 이러한 법장사는 모든 불자들에게 마음이 편안한 도량, 부처님 법을 깨달아가는 도량, 개인의 인격이 정장되고 완성되는 도량으로 평택시의 중심 사찰이 될 것을 희망합니다.
이어진 축사에서 정용덕 금강대학교 총장은 법장사가 한국의 미래를 밝혀주는 국운융창의 도량이자 어려운 시기에 불자들의 마음을 위로하는 치유의 도량으로 더욱 발전하길 바란다고 기원했습니다.
어, 오늘 경기 남부권 최고의 장엄 도량으로서 대웅보전 봉불 및 낙성대법회를 계기로 평택 법장사가 당면한 코로나십구 극복에서 세계 기후변화 문제에 이르기까지 세상을 정화하는 귀의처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한국의 미래를 밝혀주는 국운 융창의 도량이면서 어려운 시기에 불자님들의 마음을 위로하는 치유의 도량으로 더욱더 발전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대하면서.
사부대중은 교육부장 갈수 스님이 대표로 낭독한 발원문을 통해 끝없고 다함없는 관음의 묘지력으로 하루속히 코로나십구와 각종 전염병이 소멸하게 하시어 천태불자들이 주경야선과 삼 대 지표 실천에 매진하게 하옵소서. 법장사 낙성의 신묘한 공덕이 개인과 종단 그리고 사회와 국가의 번영을 지키고 온 인류의 평화와 자비의 빛으로 드리우게 하소서라고 부처님 전에 발원했습니다. 이날 낙성법요식에서 도용종정예하는 불사의 원만한 회향을 위해 노력한 공로를 인정해 이종빈 법장사 신도회장에게 표창패를 수여했으며 총무원장 문덕스님은 법당을 건축한 김기란 금강종합건설 대표에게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한편 법장사는 이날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과 확산 방지를 위해 사찰 입구에 열화상 카메라를 설치, 발열체크, 출입 명부를 작성했으며 좌석 간 거리를 일 미터 간격으로 배치하는 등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낙성법요식을 봉행했습니다.